그 이성 친구들의 번호를 싹 지웠어요. 그래갖고 자꾸 전화하니까 그 뒤로 이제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그 뒤로는 아예 그런 버릇 없는 걸로. 저 같은 애한테 했으면 차단당했을 건데 제가 또 제가 또 차단당하게끔 그렇게 통화하겠습니까? 아, 또 이제 재밌게 하고 끊지. 별 의미가 없는 전화거든요. 그냥. 근데 만약에 되게 또 쿨하게 전화를 딱 해놓고 야, 뭐하냐? 어, 나 자는데? 이러면은 그래, 알았다, 잘 자라 이러고 그냥 끊어요 또. <laughs> 그리고 이제 다음 다음 여자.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clears throat> 대모님 어서 오시고요. 네, 다 쿨했어요. 그러다 이제 한 명 걸리지. 그러다 이제 한 명 걸리기 시작하면은 이제 걔 붙잡고 이제 삼십 분 한 시간 이제 통화하는 거야 이제. 한 명 걸리기 시작하면은. 그날, 오, 그날의 희생자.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쉬움, 쉬움, 쉬움. 어, 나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이템 파밍, 아이템 파밍. 아무튼 뭐 주사는 여러분들 부리지 마세요. 되도록이면. 정신력으로 술을 먹어야 돼. 저도 그래서 주량이 확 줄어서 옛날만큼 술을 또 안 먹어요. 오, 무기 좋은 거 나왔다. 어, 축하, 축하. 어려우면 피가 안 달아요. 암만 때려도. 만렙 대구 한번 가봐야지. 축하, 축하. 다음 파 손님 두 분 봐주셔서 고마워요. 어어. 아, 펄. 아, 내 아까운 펄.
내 캐시! 파란색 템도 안 나왔는데 내 캐시. 아. 네임밴은 언제쯤 꽉 차서 올라나? 아직 네 칸. 아직도 가방이 세 개나 남았네. 몇 번이나 더 돌아야 되지? 어, 노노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 그렇게는 안 돼. 망구님 리아요. 아, 근데 쿨이 너무 길다. 좋은 스킬인데 쿨이 너무 길어. 망구님 리아이. 역시 좋은 스킬은 쿨이 길어야 정석인가?
오우, 쉣. 오! 야, 희귀 하나 나오네, 희귀 하나. 희귀 하나 나오네요. 건틀렛 마, 마침 필요했는데. 아, 방어력이 내려가냐, 근데. 아, 아깝다. 아까워. 겁나 빨리 깨, 와. 아, 몽디분님 저 딜 장난 아니야, 이 캐릭터. 기술자. 증기, 아. 보스한테 진짜 증기만 한 애들이 없는 것 같아. 아까랑 너무 확 다르죠? 어이구, 나 죽네. 아이고, 나 죽네. 깼어? 자, 아프리카 열일곱 분, 다음 파 두 분. 방송 봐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항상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려 노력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어예. 희귀 또 나왔다. 어, 또 희귀가 터지기 시작했어, 갑자기. 뒷덜미를 노리면 되나? 뒷덜미를? 어떻게 하면 희귀가 잘 나오는 거지?
이거 계속하면 잠 오겠어요. <laughs> 그래도 계속하. 계속하자고. 우리는 할 수 있어. 우리는 할 수 있을 거야. 점점 허리가 뒤로 가. 나도 좀 좋은 것 좀 나와라, 뿅. 근데 이렇게 조명이 어둡니, 오늘? 템 세 개 바꿨네요, 헐. 아, 일 다 까보시는구나, 그때그때. 숫자님 어서오세요. 칠육공이삼일 님. 칠육공이삼일. 아, 이동 눌러놓고. 그런 게 가능했단 말이야? 무기 바꾸고 싶음. 우리 집 근처에서 누가 담배 피나? 집이, 집이 뭐 일반 주택이세요?
느낌은 아파트신데. 아, 이 층. 일 층에서 핀 거 아닐까 그럼? 어, 제, 죄송합니다. 정, 정가요? 남편은 일 층 쓰고 전 이 층 씁니다. 헐. 부자셨구나. 로망. 이 층 집. 별거 하시네, 아프리카 땜시. <laughs> 부자 아니에요. 집이 으슥한 골목에 있다면은 어, 집 근처 고삐리를 한번 의심해봐도. 잘 때만. 옆집 고삐리인가? <laughs> 그럴 수도 있죠. 옆집에 고등학생 자취하는데 개몸에 담배 냄새 장난 아니에요. 왜 그런 관리를 안 하지? 담배 피는 애가? 냄새 나는 게 알 텐데. 그럴 때 냄새 없애라고 어? 어른들이 빼브리즈 만들어준 건데 쓰지도 않고 말이야. 대간의 성향 파티하면 많을수록 강해지나요? 아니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똑같은 것 같아요. 엄지사랑님 리하여 공감님도 가실래요? 아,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마니님, 그 뭐야, 별, 발밤? 발밤님도 초대해주세요.
네, 좋은 하루네요, 엄지님. 좋은 하루예요. 입구대기 같이 들어갈까? 아니, 아니야. 오는 대로 들어와요. 이건 무조건 선착순이야. 늦게 오면 늦게 오는 만큼 아이템을 덜 먹는 거지 뭐. <laughs> 말이 없어지는. 제 방송 봐요. <laughs> 근데 왜 고딩들은 담배를 피는지 이유를 몰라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뭐 주변의 친구 탓도 있고 주변 환경 탓이 가장 큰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어, 또 그냥 남들이 피니까, 다른 애들이 피니까 그게 가장 하고, 멋으로 멋으로도 피고, 이제 그때부터 시작해갖고 이제 어른이 돼서도 못 끊는 거죠. 옆집 고딩은 가정 탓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빨리 와요. 갈밤님 빨리 와요. 내일 오기만 하면 가만 안 둘 거야. <laughs> 저도 고등학교 때부터 담배 시작해갖고 담배 피는 거는 뭐라고 말을 안 하는데 요새 애들이 담배를 필 때 그게 없어. 버르장머리들이 없어서 그것만 아니면은.
어, 유니콘. 요, 유니콘이네. 갑시다. 딜이 현저히 낮아졌다. 오늘 안에 잡을 수 있을까? 막 이러면서. <laughs> 왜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구나. 빨리빨리 들어와야지. 뭐 하는 겁니까? 같이 들어가, 아, 예. 개인으로 들어가야 돼요. 고딩이 저거 누나라고 부르는데 맞는 거예요? 아줌마라고 부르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원집님, 좋은, 좋은 하루예요. 아줌마라고 부르면은 괜히 기분 상해하실 것 같은데. 별로요. 회가 보스 잡는 거예요? 아니요? 아이템 노가다. 예, 보스만 있는 거예요, 벌법님. 보스만 있는 거예요. 왜 안 들어오는 거야, 근데? 계속 리방, 리방. 계속 리방. 무한 리방. 퀘스트 아니에요, 이거는. 아줌마니까 아줌마 아닌가요? 그래도 아줌마보다는 누나라고 하는 게 낫지. 남편분한테는 형, 형이라 그럴 거 아니에요. 아, 남편한테 아저씨라 그래요? 그러면 뭐 미소님이 너무 어려 보이셔서 그런가 보다.
마치 자기가 지금 동안인 것을 자랑하기 위해 돌려 말하는. 나 이거 언제 꽉 차? 아씨. 나 아직도 가방 두 개나. 고고! 전설가, 전설 모아서 그냥, 어, 만들어, 만들어. 이 년 후에 딸이 학교 가네 보내기 싫다. 빨리 들어와요. 야, 비켜! 야, 비켜, 임마! 에? 이놈 보소. 길막을 하네. 뒤로 빠지면은 보스몹 초기화합니다. 초기화됩니다. 참고하시고요. 이봐, 전사들이 이상하다니까? 뒤를 못 넣고 있잖아. <laughs> 어, 씨. 어, 나 죽네, 나 죽네, 내 구슬. 저는 제가 데려다 줄 조건이 된다면 제가 하겠죠. 네, 조건이 안 된다면은 어쩔 수 없는 거고. 학교 크르. 조건이 제가 조건이 된다면은 만약에 제가 만약에 비제이로 먹고 사는 직업이라면은 아마 집에 있, 조건이 되면 무조건 데려다 주고 끝날 때 태워오고 그럴 것 같아요. 예, 안 되면 아내한테.
조건이 안 되면 아내분에게, 아니, 아내분한테 할 것 같아요. 요새 세상이 얼마나 위험합니까? 어, 함부로, 함부로 아, 하면 안 되는 그러기 때문에 특히나 딸 같은 경우에는 더 심해질 거야. 빨리 들어오기나 해요. 뭐 하는 거야 지금. 밖에서 떠들기만 하고. 아이고 나 죽네. 저 레바파러 갈래요. 저런 저런 끈기 없는 사람 같으니. 알았어요. 고생하셨어요. 어어어어. 오호호호호. 차를 얻을 수 있는 기회다. 저런. 그게 그렇게 악용이 될 줄이야. 근데 있어야지. 어, 어서오세요. 야, 나 혼자 잡았다, 이거. 와하. 오늘은 파란색 옷으로 레어템을 노리시나? 에, 레어템 노리고 있어요. 아, 나 아이템 정리 좀 해야 되겠다. 아, 발바님의 퀘스트가 여기구나. 그래갖고 여기서 계속 그랬구나. 파티 탈퇴하시는 게 훨씬 나으실 텐데.